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건강가이드입니다. 오늘은 콤부차 효능과 부작용을 알아보겠습니다. 콤부차는 발효된 차 음료로 차와 설탕을 발효시켜 만듭니다. 건강에 유익한 미생물이 풍부하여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고대 중국에서 유래하여 현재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. 콤부차는 소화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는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프로바이오틱스 덕분입니다. 또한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. 콤부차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줄여줍니다. 이로 인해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. 혈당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콤부차는 에너지를 증진시켜줍니다. 이는 비타민 B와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콤부차는 발효 음료이기 때문에 과도한 섭취는 속쓰림이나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알코올 함량이 미미하게 존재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. 설탕 함량이 높을 수 있어 당뇨 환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. 콤부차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당 상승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특정 민감성 체질이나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부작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처음 섭취할 때는 소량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. 콤부차는 하루 12잔 정도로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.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적정량을 유지하면 효능을 최대한 누릴 수 있습니다. 콤부차를 집에서 직접 만들 때는 청결한 환경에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발효 과정에서 오염될 위험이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콤부차를 구매할 때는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의 제품을 선택하세요. 품질이 좋은 콤부차는 맛도 좋고 효능도 뛰어납니다. 콤부차는 음료로 마시는 것 외에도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샐러드 드레싱이나 마리네이드 소스로도 활용 가능합니다. 건강한 음료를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 스무디나 주스에 섞어 마셔도 좋습니다. 콤부차의 상큼한 맛이 다양한 음료에 잘 어울립니다. 일상에서 쉽게 콤부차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콤부차를 칵테일이나 무알코올 칵테일로 만들어 즐길 수도 있습니다. 콤부차의 톡 쏘는 맛이 독특한 풍미를 더해줍니다. 파티 음료로도 인기가 많습니다. 이상으로 콤부차 효능과 부작용 건강 가이드를 마치며 더 좋은 정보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